구글에서 압도적으로 성과가 좋은 팀은 무엇이 다른가를 아주 오랫동안 관찰 추적하며 연구한 적이 있습니다. 남녀 비율, 학력, 관심사, 취미, 식사 빈도까지 정말 세세한 요소들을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 혁신적 결과를 내는 팀은 오직 단 한 가지 요인이 달랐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건 바로 심리적 안정감이었습니다. 동료가 나를 진심으로 신뢰하고 실수해도 탓하지 않고 내가 성과를 내면 시기 질투하지 않는 이 분위기, 이 심리적 안정감이 유일한 변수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결과가 뇌과학적 사실과도 정확히 맞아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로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가 바로 이것인데, 그건 바로 편도체와 전전두피질의 작동 방식입니다. 우리 뇌에는 전전두피질과 편도체라는 뇌 영역이 있습니다. 이 둘은 일종의 시소관계여서 한쪽이 활성화되면 반대쪽이 비활성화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편도체는 생성, 생존 모드를 담당하는 뇌입니다. 사자가 갑자기 날 뒤, 뒤쫓아올 때 나의 뇌 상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몸에는 코르티솔과 아르-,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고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오로지 모든 목적이 나의 생존이 됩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즉 생존 모드가 되면 가장 창의적이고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생존하기 위한 가장 쉽고 가장 빠른 선택만을 하게 됩니다. 즉 가장 이기적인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 전전두피질은 자기조절력, 창의력, 문제 해결력을 담당합니다. 편도체가 안정화되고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면 뛰어난 조절력과 창의력, 문제 해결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원시시대에는 위기 상황에서 편도체가 활성화되는 작동 방식이 합리적이었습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가 공룡과 맹수로부터 살아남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는 편도체가 활성화되는 작-, 작동 방식이 생존에 유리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현대의 문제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회사에서 문제를 해결하려면 고도의 창의력과 분석력, 차분한 이성이 필요합니다. 즉 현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편도체 활성화가 아닌 전전두피질 활성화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내면 소통의 저자 김주환 교수님은 그래서 현대인에게는 편안전활 훈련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편도체를 안정화시키고 전전두피질을 활성화시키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요즘 사람들이 다 예민한 이유도 너무 많은 상황에서 쉽게 편도체가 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뛰어난 성과를 만드는 단 하나의 요인이 심리적 안정감이었다는 사실은 우연이 아닙니다. 심리적 안정감을 쉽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은 곧 편도체가 아니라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는 환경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믿습니다. 성과는 더 압박하고 더 푸시하고 더 예민하게 굴어야 나온다. 하지만 뇌과학의 대답은 정반대입니다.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는 안정된 상태에서 진짜 성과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편도체를 안정화하고 전전두피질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요? 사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스마트폰 시간을 최대한 줄이셔야 합니다. 전자기기를 할 때 편도체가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중독이 더 심할수록 더 예민하고 까칠한 경우가 많은 것도 이와 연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상입니다. 명상은 몸의 힘을 풀고 호흡을 알아차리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보는 행위입니다. 이 과정을 자기참조 과정이라 부르는데 이를 꾸준히 수행하면 편도체는 안정되고 전전, 전전두피질이 강력하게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현대인은 시선을 늘 외부에 둔 채 살아갑니다. 즉 나의 내면을 온전히 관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소한 자극에도 예민해지고 쉽게 짜증내고 분노합니다. 반대로 나의 내면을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면 편도체가 안정화되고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됩니다. 저 역시 명상을 꾸준히 하면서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일상에서 평온함을 느끼는 순간이 많아졌고 이유나 조건 없이 행복감을 느끼는 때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세 번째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특히 리듬감 있는 운동은 편한 전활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가벼운 러닝, 리듬 스트레칭, 댄스, 수영처럼 반복적 호흡과 동작이 있는 활동이 전전두피질 활성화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편도체는 스트레스, 위기 상황에서 활성화되고 오직 나의 생존만을 위해 가장 이기적인 선택을 유도합니다. 반면 전전두피질은 마음이 평온할 때 활성화되고 조절력, 창의력, 문제 해결력, 공감 능력을 끌어올려 복잡한 문제를 제대로 풀게 해줍니다. 구글에서 최고 성과팀이 달랐던 단 하나의 요인은 심리적 안정감이었다고 합니다. 심리적 안정감이 좋은 팀은 편도체가 아닌 전전두피질이 쉽게 활성화되고 전전두피질 활성화가 실제로 혁신적 성과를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어느 유명한 학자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절대 팀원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해 줄 수 없다. 따라서 나부터 마음의 여유를 찾고 나부터 심리적 안정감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혹시 지금 마음의 여유가 없다면 오늘 하루는 핸드폰을 최대한 줄이고 나를 가만히 바라보면서 마음의 휴식을 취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